Buongiorno a tutti. 안녕하세요. 세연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나의 가족 중 나의 숙모에 대한 표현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 같이 볼게요. 나의 숙모 은지. 숙모는 삼촌과 고등학교 동창이었어. 스카우트 활동을 하면서 알게 되었고 결혼하기 전에 십 년을 사귀었어. 숙모는 텍스타일 디자이너로 일해. 그녀는 마르고 키가 작아. 많이 먹는데도 살이 안 쪄. 그녀는 완전 좋겠어. 완전 복받았어. 아주 여성스럽지만 활동적이고 사교적이야. 때때로 주말에 일정이 없으면 고등학생인 그녀의 아들 친구 엄마들과 만나서 시간을 보내. 한국의 일반적인 다른 엄마들처럼 그의 아들의 교육에 관심이 많거든. 그녀는 인테리어 디자인에도 관심이 많아서 취미로 목공을 배우고 있어. 여유 시간이 생기면 그녀의 집을 위한 가구들을 직접 만들고 싶어 해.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인데요. 우리 문장 하나씩 볼게요. 숙모는 삼촌과 고등학교 동창이었어. 단어 먼저 볼게요. 일반적으로 학교 친구는 compagno di scuola. 자, 그럼 고등학교 동창은 compagno di liceo. 그런 문장 하실 수 있겠죠? Mia zia era la compagna di liceo di mio zio. 자, 괜찮으시죠? 자, 다음 문장 볼게요. 스카우트 활동을 하면서 알게 되었고 결혼하기 전에 십 년을 사귀었어. 스카우트 활동, Le attività degli scout 또는 le attività scout 관사 생략하고도 씁니다. 이탈리아어는 명사와 명사 사이에 전치사 di로 연결을 하지만 자, 지금처럼 외래어가 나올 때는 관사 생략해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로 사귀다, 연애하다, frequentarsi 또는 stare insieme. 자, 그럼 문장 하실 수 있겠죠? Si sono conosciuti mentre facevano le attività degli scout. 자, 그들은 서로 알았다. Mentre 뭐뭐 하는 동안, 스카우트 활동을 하면서, 스카우트 활동을 하는 동안. 괜찮으세요? 자, 다음 문장 볼게요.
E si sono frequentati per dieci anni prima di sposarsi. 그리고 그들이 결혼하기 전에 십 년 동안 사귀었어. 자, 이 문장은 어려운 건 없죠. 특정 단어 표현만 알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혼자 하실 수 있는 정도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숙모는 textile 디자이너로 일해. 디자이너, disegnatore, disegnatrice. 자, 어미가 tore, trice가 와서 남성, 여성을 구분하죠. Disegnatore, 남자 디자이너. Disegnatrice, 여자 디자이너. 뭐뭐로 일해 라는 표현은 앞에서도 여러 번 나왔었죠. 자, 그럼 문장 볼게요. Mia zia lavora come disegnatrice tessile. 자, 뭐뭐로 일하다 come 쓰죠. Lavorare come insegnante, 선생님으로 일하다. Lavorare come bancario, 은행원으로 일하다. 자, 이 문장은 또는 영어로 디자이너 그대로도 많이 쓰기 때문에 Mia zia lavora come designer tessile 이렇게도 좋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볼게요. 그녀는 마르고 키가 작아. 자, 이건 여러분 바로 하실 수 있겠죠? È magra, è piccola. Essere 형용사, 형용사 하다. 자, 이제는 쉽게 하실 수 있죠? 자, 우리 다음 페이지 볼게요. 많이 먹는데도 살이 안 쪄. 그녀는 완전히 좋겠어. 완전 복받았어. 단어 먼저 볼게요. 자, 형용사, 축복받은, 완전 행복한, beato 많이 쓰죠. 자, 그럼 문장 하실 수 있겠죠? Anche se mangia molto, non ingrassa mai, beata lei. 자, 그녀는 많이 먹는데도, 자, anche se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먹는데도 불구하고 살이 전혀 안 쪄. 그녀는 완전 좋겠어. 완전 복받았어. 자, 괜찮으시죠? 자, 또는 이 문장은 비슷한 뉘앙스를 갖는 표현으로 mangia tanto ma non ingrassa, la invidio tantissimo.
Invidiare 동사. 자, 이 동사는 뭐뭐를 누구누구를 질투하다, 부러워하다로 타동사로 쓰이기 때문에 la, 그녀를, 자, 이렇게 직접 목적어를 쓰죠. La invidio tantissimo. 직역을 하면 나는 그녀를 완전 부러워해 지만, 자, 나는 그녀가 완전 부러워, 완전 질투나 정도면 훨씬 부드럽고 좋겠죠. 자, 여러분 이해하기 괜찮으시죠? 다음 문장 볼게요. 아주 여성스럽지만 활동적이고 사교적이야. 활동적인, dinamico, attivo, 사회성이 있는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사교적인, socievole. 자, 그런 문장 하실 수 있겠죠? È molto femminile, ma è dinamica e socievole. 자, 괜찮으시죠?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때때로 주말에 일정이 없으면 고등학생인 그녀의 아들 친구 엄마들과 만나서 시간을 보내. 일정이 있다, 약속이 있다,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avere impegni 써볼게요. 자, 그리고 고등학생인 그녀의 아들 친구 엄마들. 이런 표현은 어렵지는 않은데 학생들이 실제로 바로바로 잘 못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도 지금 여러분 문장 생각하고 계시죠? 자, 그럼 제 문장과 비교해 볼게요. 자, 문장 같이 볼게요. A volte quando non ha impegni durante il fine settimana. 자, 여기까지. 가끔 주말에 그녀가 일정이 없을 때. 자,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Incontra e trascorre del tempo con le mamme degli amici di suo figlio che è uno studente di liceo. 저는 이 문장을 자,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고등학생인 그녀의 아들, 이해되시죠? 그녀의 아들의 친구들의 엄마들과 함께. 이탈리아어는 명사가 서너 개가 연결이 되더라도 명사와 명사 사이에 전치사 di 꼭 쓰죠. 물론 특정 명사. 자, 우리 이 영상 앞부분에서도 잠깐 설명드렸었는데요. 자, 예를 들어 상호명, 직업명, 고유명사 또는 외래어가 포함된 경우 등 전치사 di가 생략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는 다 쓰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도 con le mamme degli amici di suo figlio, 그녀 아들의 친구들의 엄마들과. 괜찮으시죠?
자, 다음 문장 볼게요. 한국의 일반적인 다른 엄마들처럼 그의 아들의 교육에 관심이 많거든. 뭐뭐에 대해 관심이 많다. 이 표현도 여러 번 나왔었죠. Essere molto interessato a. 자, 이번에는 형용사 interessato를 이용해 볼게요. 교육, istruzione. 교육하면 educazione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educazione와 istruzione의 차이는 istruzione는 학교 교육, 즉 학교나 기관에서 배우는 지적 교육을 의미하고 educazione는 더 넓은 의미의 교육을 뜻해서 예절 교육, 사회적 교육 또는 인성교육 등을 나타낼 때 씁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럼 단어는 어려운 게 없고 문장 볼게요. È molto interessata all'istruzione di suo figlio. 자, 여기까지는 괜찮으시죠? Come in genere le altre mamme coreane. In genere 일반적인, 자, 일반적인 한국의 다른 엄마들처럼 괜찮으신가요? 다음 페이지 볼게요. 그녀는 인테리어 디자인에도 관심이 많아서 취미로 목공을 배우고 있어. 인테리어 디자인, design degli interni, 취미로 come hobby, 목공, lavorare il legno. 자, 그럼 단어는 다 나왔고 문장 하실 수 있겠죠? Lei è interessata anche all'interior design. 자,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인테리어 디자인 또는 design degli interni. 자, 둘 다 괜찮죠? 자, 다음 문장 볼게요. Quindi sta imparando a lavorare il legno come hobby. 어려운 건 없었죠? 뭐뭐 하는 것을 배우다, imparare a infinito 쓰는 거는 우리 이미 다 알죠. 자, 우리 다음 문장 볼게요. 여유가 생기면, 여유 시간이 생기면 그녀의 집을 위한 가구들을 직접 만들고 싶어해. 직접 만들다, 스스로 만들다, realizzare da solo 또는 fare da solo, sola. 자, 그런 문장은 Quando avrà un po' di tempo libero. 자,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Avere un po' di tempo libero, 여유 시간이 있다. 여유 시간을 갖다. Vuole realizzare da sola i mobili per casa sua. 자, 그녀가 여유 시간이 생긴다면 자기 집을 위한 가구를 직접 스스로 만들고 싶어 해. 괜찮으신가요? 자, 오늘 공부한 내용 읽어보고 끝낼게요. Mia zia 은지. Mia zia era la compagna di liceo di mio zio. Si sono conosciuti mentre facevano le attività scout. Si sono frequentati per dieci anni prima di sposarsi. Mia zia lavora come disegnatrice tessile. È magra e piccola. Anche se mangia molto, non ingrassa mai, beata lei. È molto femminile, ma è dinamica e socievole. A volte quando non ha impegni durante il fine settimana, incontra e trascorre del tempo con le mamme degli amici di suo figlio, che è uno studente di liceo. È molto interessata all'istruzione di suo figlio, come in genere le altre mamme coreane. È interessata anche all'interior design, quindi sta imparando a lavorare il legno come hobby. Quando avrà un po' di tempo libero, vuole realizzare da sola i mobili per casa sua. Allora ci vediamo questa prossima lezione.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